네, 안녕하세요. 스토리가 있는 피아노의 정관장입니다. 네, 벌써 금요일 아침입니다. 예, 오늘 이제 금요일 잘 보내시고 주말 잘 쉬시기 <laughs> 바라겠습니다. 현재 출근하기 전에 요즘은 그 이제 코드 피아노를 조금 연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머니 무대라는 그 곡을 코드로 연습하는 거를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예, 코드로 약간 이제 반주를 조금씩 이제 변화를 주고, 오른손은 이제 옥타브 한번 <laughs> 해보는 거, 그런 식으로 연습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금요일인데요. 예, 즐겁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정과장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정과장인데요. 아, 오늘 금요일 <laughs> 급작스럽게 지난번에 눈 많이 온 게, 이게 저기, 뭐 낙엽 같은 거랑 막혀가지고 우수관이 막혔습니다. 네.
아, 과장님 뭐 하세요?
예?
아니, 옷이 왜 이렇게 그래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정과장인데요. 아, 오늘 아침에 출근만 할 때만 해도 <laughs> 피아노 연습하고 왔는데, 아니, 보십시오, 이게. 아유, 아유, 아이고, 아이고, 저절로 하네.
아니, 어떻게, 음,
이게, 막, 이게, 이게, 야, 한번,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
아, 알바 옷인 줄 알았어요. 비번이라.
아,
아, 여기 아파트시구나.
아, 오늘 아침에 출근했는데, 엊그저께 이제, 눈 왔잖아요.
예,
근데 이제 눈 온 거랑, 지금 이게, 지금 이제 해빙기잖아요. 그래서, 요게 지금 그, 운동기구 여기 이제 배수로, 우수관 배수 트랩이, 이제 얼음도 얼었던 게 풀리고 하면서, 여기 이제 보통, 다 아파트도 똑같아요.
예, 예,
이 하단에. 이 하단에 이렇게 보시면, 지금 막 저희가 작업하다 잠깐 쉬는 거예요.
예, 예, 예.
아, 전화 왔네. 네, 전화, 잠깐만.
아, 예, 저는,
네. 제가 받아볼게요, 엄마.
예. 관, 관리사무소 같아요.
전화기가. 아, 이렇게.
아, 꺼졌다. 예, 잠시만요.
뭐, 여기 전화를 어떻게 끄는 거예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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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여기. 아, 여기네요. 네, 조금만 이제 받을게요. 다시. <laughs> 그러면은 이제, 우리 아주 버라이트 합니다. <laughs> 여기 보면은, 이제 이게, 우수관 맨홀.
예,
이거 이제 우리가 낙엽 들어가지 말라고 지난번 영상 다 찍었잖아요.
예.
낙엽 들어가지 말라고. 근데도 좀 이제 들어갔는지 저쪽에서부터 여기까지 오는 데가 이제 막힌 거예요, 이게 지금.
음.
네, 그래서 지금 뒤에 보면 액자관 있잖아요.
아, 예,
한번 뒤에 찍어보시죠. 액자관으로도 다 넣었다 뺐다 하고 어느 정도 뚫어서 소방 호스로 해서 이제 저 안으로 물 쏴가지고 흙을 조금 막힌 데를, 근데 거의 다 뚫었어요.
예, 예, 네.
하여튼간, 네, 전화 다시. 네.
아, 예.
저희가 오늘 지금 아침에 출근해서 계속 하는데 이제 물이 조금 이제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아침에 그나마 출근해서 이거 발견해서 다행입니다. 예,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네. 너무 길어서 제가 좀 이렇게 해놓고 이제 여기서 물 빼고 이제 저 호수가 다 이을 겁니다. 네, 해보겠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나와야 되는데요. 어, 보십시오. 물 나오죠. 한 번만 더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이 겁나가지고 물 먹을까봐. 보십시오. 저기 거품 나죠. 이제 사이폰 효과를 이제, 이, 이 빨아 당기는 힘이 없어가지고. 잘 안 됩니다. 지금 그래서 소방호스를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엑셀관으로 하는 데가 한계가 있어가지고 계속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조금 하니까 이게 저쪽에 물 고였던 게 이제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다, 오늘 이거 다 하고 집에 갈 겁니다. 어, 그래도 점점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네. 이제 지금 내가 소방호수 한번 또 하고 이거 엑셀관 해가지고 통수로 됐어요. 지금 자연적으로 물이, 네. 그래서 보면은 물이 이제 조금씩 내, 내려오잖아요, 이제. 그쵸. 물이 내려가고, 이제 저게 그 차에 있는 시간이 있겠지. 그 뚫렸어. 내가 지금 막, 막 쑤셨는데, 그냥 팍 하고 꾸럭 하고 나오더라고, 이게. 그러면은, 좀 더 보고, 아, <laughs> 이게 다 저희 작업, 영상 증거로 제가 냅두는 겁니다. 지금 또 이제, 이렇게 흙물이 이렇게 조금 짜인 게 이러다가 또 어느 정도 되면 또 잘 안 나와요. 그럼 그때 또 요 엑셀관을 막 이렇게 넣었다 뺐다가 막 하면은 또 되고, 또 잘 안 되면은 또 소방 호스, 소방 요 호스로 물 한번 또 딱 하고. 아, 오늘, 아, 오늘 그나마 날씨가 좀 괜찮아서 다행입니다. 네. 지금 이제 보셨지?
예, 부장님.
네. 지금 이제 막힌 거를 보이세요? 소방 호스 해가지고 제가 살짝 보여드립니다. 이게 동상 주소 막 그런 게 있어요.
와우.
네, 이게 나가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지금 좀 앞 해가지고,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절로 하는 거예요.
예.
하면서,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뚫리게 뚫렸어요, 지금. 어, 이제 막, 막 뚫려가지고, 되긴 되네, 이제.
오케이, 오케이. 툭툭 들어갔네.
네. 저기, 김기사한테 잠그라 그래, 이제 또.
잠궈 볼게요. 예. 김기사, 잠궈주세요.
하고, 이제 여기 이제 보세요, 이제. 이거 나중에, 이것도 뚫으면 하나 빼놔야지. 그쵸? 그러면 이제 바로요?
또 쭉 흙탕물 내려오고.
오케이. 흙탕물 막 내려, 이제.
어, 많이 내려오네.
네. 그래서 몇 번 하면,
응, 딱.
몇 번 하면 돼요, 이제. 그 지난번에 재활용도 뚫어놓고 엑셀간 집어넣어놨잖아요.
맞아요. 예, 아직 안.
했듯이 얘도 하고 집어넣으면 이게, 아, 이게 잘 내놔면 좋은데, 처음에 구배만 조금 더 신경 써서 했으면 좋지만, 지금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이게. 우리가 하는 수밖에 없어요, 이게.
그쵸. 예.
우리 아파트 시설 관리하면서,
<laughs>
오늘, 그래서 오늘 아침에 출근할 때만 해도 금요일이어가지고 피아노 연습하고 즐거운 금요일이 됐잖아요. 이거, 제가 아까 이거 그 뭐지, 사이폰 효과한다고 물 먹고, 아, 하여튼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영상 끝내면 다 되는 거 하자고요.
어, 오늘, <laughs> 많이 하시네요.
예, 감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정과장인데요. 이제 아까 계속 하는데, 아, 여기가 저희가 이제 그 경기 북부 지역이라서 이 배관 안에 얼음이 이렇게 얼어 있는 거예요, 이게. 아, 그래가지고 너무 이게 물이 빠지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제가 양수기 해가지고 예, 물을 먼저 다 뺀 다음에 해야겠어요. 왜냐면 여섯 시 되면 저도 퇴근해야 되는데 하루 종일 이것만 할 수는 없어서 양수기 이어서 빨리 물을 퇴수시키겠습니다. 네. 이게 이제 양수기 갖고 와서 이렇게 했는데, 원래 이거 그 소방호스랑 양수기 저기 배수하는 데하고 저기 어댑터 하나 만들어 놓으면 되는데, 이제 갑작스럽게 하다 보니까 없으면 요렇게라도 하면 돼요.
예.
그런 말 있잖아요.
어, 아, 그렇게 해도 되나요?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하면 돼요.
네.
어떻게 해서 합니다. 그 다음에 전기 테이프로 우선은, 아, 이거 손도 사실 많이 시려요, 지금. 아, 아, 오래간만에 진짜. <laughs> 그쵸?
아유, 추운데 아주 고생이 많으십니다.
그러니까요, 아, 이게, 이게 괜찮다가 이제, 그, 얼으면서 이제 약간 물도 녹고, 근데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네.
그러니까 이제 한번 이렇게 꼬이면 안 되니까 다시 이렇게 해놓고, 우선, 오케이, 이렇게 해서 전기 테이프를 한번 당기면서, 이게 또 파트 되면은 또 머리 아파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그나마 이제 날씨가 조금 풀려가지고, 아, 지금 장화는 신고 있지만 발가락도 되게 시려요 지금. 일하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 있는 거죠. 됐어. 자, 이렇게 하고 한번, 네. 자, 우선 영상을 이게 끊어, 끊어보세요. 잘 되나 봐야 되니까. 네. 이제 우리 정대리가 이 모터 붙잡고 있고, 여기 우선은 이렇게 지금 테이프를 해놨어요. 네. 그래서, 왜냐면은 저도 이따가 퇴근을 해야 되는데, 하루 종일 이거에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어가지고, 예. 이렇게 해가지고 소방서 이쪽으로 물을, 예, 다 빼, 빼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이제 추후에 제가 우리 그 건설업체 조경팀에다가 얘기해놨어요. 이제 우리가 물은 내가 다 빼놓테지만은 이 여기 배수 해놓은 트랩은 본인들이 나중에 잘 통수하라고. 아휴, <laughs> 시청자 여러분, 아파트 관리하면요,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하는 거죠. 예. 어, 정대리님 한마디 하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물도 다 뺐는데, 아, 진짜 이게 처음에는 이제 그 배수 트랩이 뭐 이렇게 낙엽 이물질 이제 그런 걸로 처음에 생각했었는데, 다 하고 나서 보니까 진짜 이제 물은 다 이제 뺐죠, 저희가. 그래서 턱이 한 오 센티미터 정도 걸렸죠. 근데, 아, 오늘 <laughs> 엄청, 이제, 이게 이제 배관 막 하면서 한 거지만, 이 얼음. 근데 얼음이 진짜, 아, 이게 막혀 있으니까는 또 이런 현상이 일어나네요. 예. 그래서 저도 아파트 관리 오래 했지만은 또 이런 경우도 있고 저런 경우도 있고. 그러면 어쨌든 이렇게 해놓고 이제 또 물 좀 빠지고 하면은 한번 또 이제 점검도 해봐야죠. 예. 아, 이, 이 보십시오. 이게 전쟁 같지 않습니까? 하도 왔다 갔다 해가지고, 이 보십시오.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요건 다시 이제 다 물기 제거하면은 때 심으면 되니까요. 화단은 조경업체에서 하면 되고. 아, 오늘 정대리님 고생 많았어요. 예, 오늘, 어, 저기, 김 기사님도, 예, 고생 많았어요. 우리 아파트 사람들 한마디 하세요. 예.
사람들 화이팅!
예, 아파트 사람들 화이팅! <laughs> 예, 영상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정대리님, 김 기사님, 저까지 오늘은 역전의 용사입니다. 사실 오늘 우리 조반장님이 연찬에서 오늘 휴무여가지고 <laughs> 오늘 저 포함해서 세 명이서 열심히 일했습니다. 어떻게 오늘 정대리님 보람찬 하루 일을, 아, 힘이 너무 빠졌나 보네. <laughs> 예.
예, 그렇게 가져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찍을 때는 열심히 일하는.
예, 아, 왜 그래요? 그때 마무리를 잘해야지. 네, 보람찬 하루일을 끝냈습니다. 군가 아세요? 보람찬 하루? 보람찬 하루일을 끝마치고서, 아, 예, 그만하겠습니다. 네.